그래서 테스트지 일 번 볼게. 일 번. 일단 여기 행위가 하나밖에 없어. 아, 두 개가 있어. 이 집에서 송파구청까지 가지 거리가 X. 여기까지 가는데 거리가 X인데 속력이 두 개가 있어. 그리고 정보가 이 시간에 대한 정보가 있어. 그럼 시간 가지고 식을 짜야 돼. 시간은 어떻게 구해야 돼? 시간을 분수로 표현하면?
육십.
아니 아니 거속시에서 시간은 뭐 분의 뭐지?
속력
어, 속력분의. 그렇지. 그러니까 행위 일 번을 보면 속력이 십이고 거리가 X야. 그럼 얘는 시간이 어떻게 되지? 속력이 십이고 거리가 X. 그럼 시간은?
십분의 X, 아니, X분의 십.
아니, 속력이 십이, 거리가 X.
아, 십이.
어, 그러면 시간은?
X분의
어, 속력분의 거리. 아니, 속력이 십이고 어, 십이분의 X 하나 써주면 돼.
십이분의
두 번째 경우도 있어. 아니, 같이 집에서 송파구청 구청까지 갈 건데 이번 속력이 사고 거리가 X야. 그럼 시간은? 속력이 사?
사분의
어, 사분의 X 맞아. 항상 식을 풀 때는 등호를 이어주려고 해야 돼. 얘네들을 같게 만들고 싶은데 십이분의 X랑 사분의 X랑 둘 중 누가 크지? 어. 사분의 X랑 십이분의 X 중에 큰 게 뭐지?
사분의
어, 사분의 X가 크지? 아니, 당연하지. 똑같은 거에서 많이 나, 적게 나눈 거랑 많이 나눈 게 있으면 적게 나눈 게 더 커. 얘네들을 같게 만들 건데 그럼 얘가 작으니까 여기다 뭔가를 더해줘야 돼. 근데 여기 단위가 시속이면 시간 가지고 맞추고 있는데 이 사십 분은 몇 시간인지?
육십분의 사십.
어, 육십 분에 사십 시간이니까 약분하면 삼분의 이 시간이야. 왼쪽에가 작으니까 오, 왼쪽에 삼분의 이를 써주면 돼. 그럼 이게 식이야. 어, 삼분의 이 더하기 십이분의 x는 사분의 x. 얘랑 관련돼 있는 게 일단 숫자 삼분의 이가 있으면서 뺄셈으로 만들면 되겠지? 그러면 삼분의 이는 사분의 x 빼기 십이분의 x가 돼. 일 번의 답은 이제 사분의 x 빼기 십이분의 x니까 삼 번? 어, 이 번에 같은 지점 동시에 출발하는데 어, 여기 속력 알고 거리를 알고 있고 느린 애가 있고 빠른 애가 있다 치면 빠른 애는 이렇게 쭉 먼저 왔다가 한 바퀴 더, 어, 이 추월한다는 거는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그러니까 둘레가 나와. 어, A 거리랑 B 거리를 뺐을 때, 왜냐면 A가 빠르니까 얘가 A라 치고 얘가 B라 치면 빠른 애가 한 바퀴 더 돌았을 때 추월이 가능해.
그러면 둘레는 사백이니까 여기 사백이라 쓰고, 거리는 어떻게 구하지? 거속시에서? 거리를, 어?
속력분의 시간. 어?
거리 어떻게 구하지? 거리?
어, 잠깐.
거속시에서 거리는, 그치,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 곱하기 시간.
A의 속력은 십이, 시간을 몰라. 그럼 시간을 X라 해줄게. 그러면 시간이 X고 속력이 십이야. 그럼 이 거리가 어떻게 되지?
십이 엑스.
그치. 거리를 뺄셈 해야 돼. 이번에 B를 구할 건데 시간이 X고 속력이 팔이야. 그러면 거리는
팔 엑스.
어, 팔 엑스. 이거 빼면 돼. 그러면 사 엑스는 사백이 돼.
X.
어, X는 백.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백 초마다 한 번씩 추월이 발생해. 근데 여기 시간을 보면 십일 분이야. 십일 분 몇 초지?
육백육십.
어, 육백육십 초. 백 초마다 한 번 추월하는데 육백육십 초면 몇 번 추월할 수 있지?
여섯 번.
열여섯 번.
여섯 번. 답 사 번. 아, 이거 다 어려워서.
어, 아, 귀엽다.
그러면 이제 삼 번 보면 어, 영이랑 민유가 있는, 민희라 썼구나.
음.
민유인데, 민유. 두 사람이 있고 뭐 같은 집에서 출발을 하는데 만난다는 말이었어. 아니, 같은 공간에서 나가는데 만났다는 거는 이제 거리가 같다는 소리야. 그리고 뭔가 영희 집에서 이제 누구 기준이냐면, 음, 영희는이구나. 영희는. 영희가 몇 미터 떨어지는지 궁금해. 그럼 영희가 궁금하니까 영희의 시간을 X로 잡아볼게. 그리고 여기 문제에서 영희가 이 분 늦게 출발했다 했어. 이 분 늦게. 영희가 X분 움직였으면 민희는, 아, 민유는 얼마나 움직였지 그러면? 늦게 출발하는 사람이 X분 움직였어. 그럼 민유가 더 많이 움직였을까 적게 움직였을까?
적게. Y, X 마이너스 이.
아니, 봐봐. 민유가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 미, 민, 그, 아, 민유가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 영희가 출발했어. 그럼 누가 더 많이 움직였지?
음.
어. 그럼 민유의 시간이 더 많아야 돼. 플러스 이로 해야 돼. X 플러스 이.
아.
왜냐면 얘가 먼저 갔는데 얘가 움직이는 시간이 더 길잖아. 그럼 X 플러스 이. 여기 속력은 영희가 이제 어, 백, 민유가 팔십. 거리 같다로 풀어야 되는데 그럼 영희의 거리가 어떻게 되지? 속력이 백, 시간이 X면?
속력 백, 시간 x, 거리는? 어, 거속시의 거리 어떻게 구하지? 속력과 시간이 있어. 그럼 거리는?
백 엑스.
어, 백 엑스. 거리가 같다니까 가-, 등호 표시해주고, 민유는 속력이 팔십, 시간이 x 플러스 얘네들 곱하면 팔십, x 플러스 영. 어, 이게 식인데 바로 전개해서 풀 수도 있지만 백과 팔십을 약분해주면 여기 이십으로 나누면 사, 여기는 오. 그럼 오 엑스는 사 엑스 더하기 팔이 돼서 어, x는 팔이 돼. 근데 팔은 답이 아니야. 이건 시간이야. 얘는 팔 분 동안 움직였어. 속력이 백인데 시간이 팔 분이면 몇 미터 움직였지 그러면? 거리? 시간이 팔, 속력이 백. 거리는?
팔백.
음, 팔백. 답은 팔백 미터. 어, 이제 사 번 보면 숫자를 얘기하는데 바꾼 수, 바꾼 수가 처음 수보다 구만큼 크다. 처음 수에서 구 더하면 바꾼 수가 된다는데 바꾼 수를 표현해 주려 하는데 처음 수에 이제 십의 자리 모르니까 여기 x 써주고 x가 여기 여기로 이 숫자의 표현은 각 자리랑 이렇게 곱해서 표현해주면 돼. 오 곱하기 십 해서 여기 오십, x 곱하기 해서 여기 x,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바꾼 수고 처음 수는 십이랑 x, 오랑 일 곱해서 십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바꾼, 아, 처음 수 쓰고 구만큼 크다. 여기 더하기 구를 써주면 돼. 이게 식인데 그럼 x를 다 오른쪽 보내면 십 엑스에서 x 빼니까 여기 구 엑스, 이게 십사. 이 오십에서 십사를 보내면 얼마지?
삼십육.
어, 삼십육. 그럼 구 엑스는 삼십육이니까 x는 얼마?
사.
아, 사. 사 번에 x는 사니까 처음 수를 구하면 여기 넣어주면 사십오가 되겠지? 답은 일 번. 그 오 번에 특별교실에 대한 설명이 없긴 한데 이거 문맥으로 이해해야 돼. 특별교실에 의자의 개수가 같고 나오는 내용이 있어. 과학실 있고, 어, 과학실이 어쩌고 얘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미술실, 그 다음에 또 읽다 보면 기술실도 나와. 그럼 이제 이, 이해할 건, 아, 이 특별교실이 과학실, 미술실, 기술실이 있다 생각하면 되고, 전부 의자 개수 같으니까 X개로 배치해주면 돼. 읽어보면 여기 과학실 모든 의자를 가져온다 했어. 그럼 X를 쓰면 되고, 미술실은 의자의 반, X의 절반이 얼마지? X의 절반?
응.
어. X의 절반은?
X 나누기.
어, X 나누기 맞아. 그걸 식으로 표현하면?
X 나누기를 분수로 표현하면?
X 곱하기 아, 이분의 X.
어, 이분의 x 맞아. 이제 기술시를 볼 건데 어, 모든 의자의 반의 반이라 했어. 반의 반이면 몇 x지? 반의 반에 반의 반.
사분의 일.
그치, 사분의 x지. 이렇게 의자의 수들이 있는데 이거를 다 합쳤더니 육십삼 개. 합쳤다 했으니까 덧셈을 표현해줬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쪽 활용 파트는 이 식만 만들 수 있으면 이 문제 자체는 쉬워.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식 만드는 게 어려운 거 맞고. 간단히 하려면 곱하기 몇 하면 되지? 분모 없애려면?
아, 육, 아, 사.
어, 사. 사를 다 곱해주면 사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x는 육십삼에 사 곱하면 이게 이백오십이. 그러면 사 엑스, 이 엑스, x 더하면 이게 칠 엑스. 칠 엑스가 이백오십이. X 구하면 이백오십일을 칠로 나누면 칠, 삼, 이십일에 어, 아, 삼이구나, 삼. 그러면 육, 사십이가 남으니까 이제 어, 삼십육.
삼십육.
X는 삼십육. 답은 오 번? 그러면 육 번. 아, 육 번은 일 번이랑 똑같아. 여기서 뭐 우리 집이 있고 수진이네 집이 있고 뭐 여기까지 가는 길이 있을 텐데 두 가지 행위가 있어. 시속 사십, 어, 시속 십육. 여기 사십오 분 먼저. 여기서 거리가 궁금해. 그럼 거리를 미지수로 삼으면 돼. 여기를 X. 행위가 두 개 있는데 일 번과 이 번. 같은 거리를 갈 거니까 일 번에 이것도 시간에 다 정보가 있어. 그럼 시간 가지고 문제를 풀란 소리야. 시간은 뭐 분의 뭐지? 시간? 시간 구하려면 거속시에?
삼십 분의 거리.
거기서 속력분의 오케이. 일 번 상황을 속력분의 거리하면 속력이 사십, 거리가 X. 그러면 시간이 얼마지?
사십 분의 X.
어, 써주고. 여기 이 번 상황은 속력이 십육, 거리가 X. 그럼 시간이 어떻게 되지?
육십 분의 X.
어, 속력이 십육.
아, 십육 분의 X.
어. 이 방정식을 짜려면 얘네들을 똑같이 만들려고 하는데 사십 분의 x랑 십육 분의 x 중에 누가 크지?
십육 분의 X.
어, 십육 분의 x가 크니까 왼쪽에 더하기를 해줘야 돼. 여기 사십오 분이 있어. 시속이니까 이걸 단위를 시간으로 맞춰야 돼. 사십오 분은 몇 시간이지?
사십오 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사분의 삼.
어, 사분의 삼. 이게 식이야. 어. 이것도 식만 만들면 별거 없고, 어, 분모 사랑 사십이랑 십육 없애려면 곱하기 몇 하면 되지?
백육십.
어, 백육십 도 되긴 한데 팔십? 팔십이 제일 적어. 팔십으로 다 곱하면 여기가 육십, 여기 더하기 이엑스는 오엑스. X 다 오른쪽 보내면 어, 삼 엑스는 육십, X는 얼마지?
이십.
어, 이십. 그래서 답은 이제 오 번. 어, 칠 번 보면, 아, 이거 어렵지. 그러니까 칠 번 문제는 저기 중등간에서 이제 고등 수학하는 애들도 잘 못 풀어. 아니, 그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을 하는데 시계산은 다들 어려워하는데 여기 시계산 두 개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이 직각 분침과 시험. 일단 그 문제가 항상 뭐뭐 사이가 나와. 세 시와 네 시 사이면 이게 몇 시일까 생각하면 돼. 항상 첫 번째는 아, 이게 세 시 몇 분인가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세 시와 네 시 사이면 세 시 몇 분이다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 이 몇을 보면 미지수 뭐를 생각하면 되지? 몇?
X.
그치. 세 시 몇, 그러니까 이 문제 푸는 메커니즘은 세 시와 네 시 사이를 보고 아, 세 시 몇 분이겠구나 하고 그 다음은 세 시 엑스분까지 와주면 돼. 여기까지 와주는 게 일단 첫 단계고, 그건 그 다음은 시침과 분침의 속력을 생각해야 돼. 그 속력은 각도로 볼 건데 이거는 아날로그 시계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돼. 시침이 삼백육십 도가 돌아가려면 얼마의 시간이 필요하지?
열두 시간.
아, 그치. 열두 시간 맞지? 어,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많은데. 단위를 좀 맞춰볼게. 시침과 분침은 분까지 낮춰야 되는데, 그럼 시침이 한 시간에 몇 도가 움직이지?
어,
열두 시간에 삼백육십 도니까 한 시간에 몇 도?
백이십 도?
백이
어? 어. 동이 말 따라, <laughs> 말 따라하는 것 같은데.
삼십 도요.
어, 그치. 삼십이지. 십이에서 일에서 나누기 십이. 삼십, 삼십. 맞지?
아,
한 시간에 삼십 도까지 왔고, 한 시간 육십 분이야. 육십 분에 삼십 도면 일 분에 몇 도지?
오 도요.
어, 아니지.
아유.
영 점
영 점 오. 여기서 한 번만 더 가면 돼. X분이 갈 거니까 X분까지. 일 분에 영 점 오 도? X분이면 몇 도?
영 점 오 엑스.
그치, 영 점 오 엑스도. 이까지 왔으면 끝났어. X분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 분침도 볼 건데, 분침은 삼백육십 도가 도는데 필요한 시간이 얼마지? 기다란 거 한 바퀴 도는데 어, 육십 분.
육십 분.
그럼 이제 일 분으로 맞추면 돼. 일 분에 몇 도지 분침? 어, 삼백육십 도에 육십 분이니까 그럼 일 분, 일 분에는 몇 도?
육,
육 도 맞지? 마지막 이제 X분까지 오면 돼. 일 분에 육 도니까 X분에 몇 도?
육 엑스,
육 엑스 도 맞지? 이거 다 했고 세 시 X분을 한 번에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어려우면 세 시부터 볼게. 세 시에 시침과 분침을 먼저 보면 돼. 세 시일 때 시침이 몇 도지? 한 시간에 삼십 도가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그, 그 각도는 기준이 뭐냐면 숫자 십일을 기준이야. 여기, 여기가 기준. 여기서 여기 세 시까지 어, 구십 도.
구십 도.
그 되는 이유를 생각하면 한 시간에 삼십 도니까 세 시면 세 시간이 움직인 거잖아. 여기까지 오려면 이 구십 도. 분침은 몇 도지, 세 시?
영.
그치, 영. 이제 마무리할 건데 세 시 X분을 하면 돼. 세 시였을 때 구십 도가 분명히 맞는데 X분이 지나면 시침은 몇 도지? 구십 도에서 X분이 지나면 시침은?
구십 엑스,
아, 아니지. 아까 여기서 했잖아. X분의 움직임을. 시침은 X분의 얼만큼 간다 아니까. 세 시 X분의 시침은? 음. 아니, X분의 아까 몇 도였지? 시침이?
영 점 오 엑스.
그치. 세 시일 때 구십 도였어. 세 시 X분 됐어. 그럼 시간이 X분이 흘렀으니까 시침의 각도는 어떻게 될까?
구십.
구십 플러스 X,
어제 구십 플러스? 어, 그냥 X는 아니지.
영 점 오 엑스.
그치, 영 점 오 엑스로 가야 되지. 이거 됐고, 분침 영 도였어. X분 지나면 몇 도지 이거?
네?
아니, 그러니까 영 도, 이거 세 시일 땐 영 도였는데 세 시 X분 되면 분침이 몇 도일지?
육 엑스.
육 엑스. 그리고 이 이루는 각이라고 하면 차이를 구하라는 소리야. 세 시 X분의 여기 삼이 있고 여기 사가 있는데 한 시침이 여기 좀 있고 분침이 여기 있을 때 구십 도 만들어질 수 있고, 이 앞에서는 이제 만들려고 하면 어, 이때가 더 구십 도야. 딱 세 시. 세 시 영 분일 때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세 시 영 분은 근데 될, 답이 될 수가 없는 게 세 시와 네 시 사이면 세 시도 안 되고 네 시도 안 돼. 그러니까 세 시는 구십 도지만 쓸모가 없고, 이, 상, 이 그림을 생각하면 분침이 더 뒤에 있어. 이걸 풀려면 분침 빼기 시침을 했을 때 구십 도가 되면 돼. 기준은 여기가 십이니까. 그럼 분침은 아까 육 엑스라 했고, 육 엑스 빼기 시침은 구십 더하기 영 점 오 엑스인데 빼기 구십 빼기 영 점 오 엑스는 구십이 돼야 돼. 그러면 육 엑스에서 영 점 오 엑스 빼면 얼마지 이게?
이 점 오.
어. 오 점 오 엑스는 이 마이너스 구십을 오른쪽 보내면 얼마지 이게?
플러스 구십.
어. 플러스 구십을 해주면 결과는 백팔십.
백팔십.
그리고 이제 계산하기 편하게 분수로 바꾸면 오 점 오 엑스는 이분의 십일 엑스가 돼. 여기서 x만 구하면 돼. 이분의 십일 엑스가 백팔십이면 x는 얼마지? 분수로?
십일 분의 삼백육.
그치, 십일 분의 삼백육십. 그래서 세 시 x분이다 해서 시작된 그 답은 세 시 십일 분의 삼백육십 분? 음, 답은 여기 이 번. 어, 그러면 이제 팔 번도 보면, 아니 팔 번은 뭐 그냥 방정식으로 풀면 되니까, 일단 형이랑 동생이 갖고 있는 돈을 써주면 형은 이만 삼천, 동생은 만 팔천. 그 다음에 형이 매달 천 원씩, 동생이 천오백씩. 몇 개월 후라 했으니까 X개월이 지났다고 생각하면 돼. 한 달에 천이니까 X개월 지나면 더하기 천 엑스. 얘는 한 달에 천오백 개니까 X개월 지나면 더하기 천오백 엑스. 어, 이게 식인데 여기 그 공통점 다 제거하면 여기 공 두 개씩 다 빼주고, 어, 그러면 이백삼십 더하기 십 엑스는 어, 백팔십 더하기 십오 엑스. 이거 x 다 오른쪽 보내면 여기 오 엑스는 숫자 왼쪽 보내고 오십, 오 엑스가 오십이니까 x는 십. 네, 답은 십 개월 삼 번. 그러면 구 번.
이 구 번은 아까 그 칠 번과 이어지는 문제인데 여섯 시와 일곱 시 사이라 했어. 그럼 이거 몇 시 몇 분이지? 여섯 시랑 일곱 시 사이면?
여섯 시 X분.
어, 여섯 시 X분까지 연결 한 번이면 좋지. 그럼 여섯 시의 시침과 분침을 보면 돼. 여섯 시일 때 시침의 각도가 몇 도지? 아,
백팔십.
백팔십
그치. 한 시간에 삼십 도니까 여섯 시면 백팔십 도. 분침 몇 도지?
정도.
그치. 여섯 시 X분까지 가야 돼. 아까 분명히 백팔십이었는데 X분이 지나면 시침의 각도 몇 도지?
백팔십 더하기
어. 더하기 맞아. 더하기 몇?
영 점 오 엑스.
영 점 오 엑스지? 아까 했으니까. 분침은 X분이면 몇 도?
이백.
어, 육 엑스. 여섯 시 X분에 어, 해야 할 건 각도가 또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이 팔십일 도. 이건 두 개가 나오는데 두 가지 그림을 생각할 수 있어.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는데 뭐 여섯 시면 여기쯤이고 일곱 시 여기쯤이고 어, 여섯 시 초반 생각하면 시침이 한 여기쯤 있고 팔십일 도면 한 여기 정도? 어, 이렇게 팔십일 도. 그러니까 시침이 앞에 있을 때가 있어. 첫 번째 경우는 시침 빼기 분침했을 때 팔십일이 나올 수가 있고, 두 번째 경우는 여기 시침이 약간 뒤에 있다 생각하면 음. 이 두 번째 경우는 분침 빼기 시침 했을 때 팔십일. 그럼 아까 시침에 대한 식이 백팔십 더하기 영 점 오 엑스니까 써주면 백팔십 더하기 영 점 오 엑스에서 분침이 육 엑스 이거 뺐을 때 팔십일이 나와야 돼. 영 점 오 엑스에서 육 엑스 빼면 얼마지 이게?
오 점 오 엑스.
어, 오 점 오 엑스 빼기 오 점 오 엑스. 그럼 백팔십을 오른쪽 넘기면 얼마지? 팔십일에서 백팔십 빼면?
마이너스 구십구.
맞지? 이거 다 더하기로 바꿔주고 오 점 오 엑스는 이분의 십, 그러니까 여기 시침 분침 문제는 항상 오 점 오 엑스가 나와. 이게 패턴이야. 이분의 십일 엑스는 구십구가 돼. x는 얼마지?
어, 얘 없애려면 좌우에 뭐 곱하면 될지?
이.
아, 이도 좋고. 이 곱하면 이거 백구십팔. 십일 엑스가 백구십팔이야. 그럼 x 얼마지?
십일 분의
아, 십일 분의 백구십팔. 이거 약분돼 이거. 백구, 어, 십팔.
십팔.
일단 여섯 시 십팔 분이 돼. 얘도 한번 해볼게. 이건 시침 빼기 분침 말고 분침 빼기 시침. 분침이 여기 육 엑스였고 빼기 백팔십 빼기 영 점 오 엑스는 팔십일. 그럼 또 아까랑 비슷하게 오 점 오 엑스가 나와. 숫자가 좀 커져 이번엔. 여기 팔십일 있는데 마이너스 백팔십이 넘어가면 얼마지? 팔십일에서 마이너스 백팔십 넘어가면, 그치?
이백육십일.
그럼 오 점 오 엑스는 이분의 십일 엑스인데 이게 이백육십일. 그럼 x는 얼마지? 이거 빼고 빼는 거 아니고?
십일 분의 오백, 오백이십이.
어, 맞아. 십일 분의 오백이십이. 이거 십일 분의 오백이십이를 혹시나 해서 나눠볼 건데 안 나눠줘 일단. 나누면 사, 사십사, 아, 팔십이. 그러니까 이건 사십칠 점 몇 분쯤에 또 팔십일 도가 나와. 근데 일단 뭐 분은 아니고 여튼 답은 여섯 시 십팔 분이랑 여섯 시 십일 분에 오백이십이 분. 시침 분침 문제는 일 분에 몇 도 움직일 수 있는 걸 찾고 그 다음에 항상 이거 오 점 오 엑스, 이분의 십일 엑스 나온다는 것만 잘 생각하면 어. 하나만 더 하면 되겠네. 여기 십 번? 여기 십 번 보면 이 도형이 처음 도형의 삼분의 이. 아, 삼분의 이. 이 처음 도형은 직사각형인데 직사각형 넓이 구하면 오십. 오십 곱하기 삼분의 이 하면 넓이는 삼분의 백이란 소리야. 그리고 이 도형 넓이 구하려면 커다란 직사각형 넓이가 오십이니까 오십에서 이 삼각형을 빼면 돼.
가로가 x, 세로가 오. 이 삼각형 넓이 얼마지?
이분의 오엑스.
그치, 이분의 오엑스. 얘도 이분의 오엑스. 이분의 오엑스를 두 번 빼니까 빼기 오엑스라 쓰면 돼. 그럼 식은 오십 빼기 오엑스는 삼분의 백. 이거 분모 없애려면 삼을 다 곱해주면 백오십 빼기 십오엑스는 백. 정리하면 이게 십오엑스가 오십이니까 어, x는 십오분의 오십 돼서 약분하면 삼분의 십. 음, 십 번의 답은 오 번. 그럼 십일 번부터는 쉬는 시간 하고 같이 고치면 되겠다. 십일 번 하고 십일 번부터는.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음, 쉬는 시간 하고.
오, 나이스.